자, 그럼 계속 이어서 크라셴의 다섯 가지 hypothesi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hypothesis는 Natural Order Hypothesis 인데 이 가정의 내용은 The acquisition of grammatical structures in an L2 follows a predictable natural order. 자, 즉, 이 natural order가 있다라는 것, 즉 언어 규칙을 습득하는 데 있어서 예측 가능한 natural order, 자연 순서가 있다라는 것. 이것은 이 초기 형태소 습득 순서에 대한 연구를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형태소 습득 순서 L1 acquisition에 있어서 공부했었죠. 자, 예를 들어 be동사나 plural s와 같은 이 형태소들이 습득되는 순서들이 있었어요. 자, 이런 초기 형태소 습득 순서에 대한 연구를 기반으로 해서 크라셴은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자연 순서에 따라 언어 규칙을 습득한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학습자는 문법적인 요소를 학습할 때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발달 양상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연적인 발달 순서는 문법 구조의 복잡성이나 의도적인 문법 지도와는 별개로 발달하는 것입니다. 즉, natural order라는 이 단어에서도 나오듯이 우리는 자연 순서에 따라서 언어 규칙을 습득하기 때문에 문법적인 요소에 있어서도 어떤 예측 가능한 발달 양상을 보이게 되고 이러한 자연적인 발달 순서는 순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별개로 어떤 문법 지도를 한다든지 의도성을 가지고 복잡한 문법 구조를 teaching하는 그것과는 별개로 자연적인 발달 순서를 우리는 습득하게 된다. 발달 순서에 따라서 우리는 언어 규칙을 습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input hypothesis는 People acquire language best by understanding input that is slightly beyond their current level of competence. 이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즉, 언어 습득은 학습자의 현재 수준보다 한 단계 높은 입력 자료를 제공할 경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자, I라는 것은 그 괄호 안에 보면 I라는 표현이 있죠. 이 I는 current level, 지금 현재의 레벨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보다 plus 1, 즉 학습자의 현재 수준보다 한 단계 높은 그런 인풋을 제공할 경우 언어 습득이 잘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자, 이러한 입력 자료, 인풋이 제공된 후에 학습자는 silent period를 거쳐서 발화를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풋은 이 listening first를 더 강조를 하죠. 많은 입력 자료가 제공된 후 학습자는 이 silent period를 거쳐서 발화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이때 제공되는 입력 자료는 학습자의 배경 지식이나 또는 어떤 상황 등으로 학습자에게 이해 가능하도록 제시되는 것이 좋겠죠. 자, 마지막 hypothesis는 affective filter hypothesis인데요. 자, the best acquisition will occur in environment where anxiety is low and defensiveness is absent. 의 내용을 담고 있어요. 즉, 가장 좋은 언어 습득은 심적인 부담이 적고 학습에 대한 방어적인 태도가 없는 상태에서 일어난다 라는 것이죠. 즉, 외국어 학습에서 동기는 높고 또 자신감도 높고 불안감은 낮은 이런 학습자는 affective filter도 역시 낮기 때문에 많은 언어 입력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정의적 여과 가정의 내용이에요. 자, 이와 같이 이 크라셴의 여러 가정들을 바탕으로 L2 learning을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 보자면 성공적인 외국어 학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자연스러운 의사소통을 기반으로 하는 습득 과정으로 진행이 되어야 하고 또 학습자가 이미 갖고 있는 지식을 활용하여 자신의 언어 출력을 감시하는 모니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하고 또 자연 순서에 따라서 언어 규칙을 습득하기 때문에 이러한 자연적인 발달을 좀 encourage 시키는 그런 교수 지도가 필요하겠고요. 또 입력 위주의 가설이 이 논리이기 때문에 이 언어 습득에 있어서 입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입력의 수준이라는 것은 현재 수준보다 한 단계 높은 그런 입력 자료를 제공할 때 가장 언어 습득이 잘 이루어진다라는 것이고요. 또 우리 모두 알다시피 이 심리적인 부담을 적게 또 방어적인 태도가 없도록 그런 affective filter를 낮추도록 학습자의 그 상태를 우리가 유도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교수 차원에서 많이 적용되고 있죠. 그러나 이 크라셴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즉, 먼저 이 그 acquisition learning을 구분한 그 핵심이 무엇이었죠? 이제 의식적이냐 무의식적이냐라는 것이었죠. 자, 이와 같이 의식적인 것과 무의식적인 것을 실제 양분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었어요. 이 의식적인 것과 무의식적인 것은 오히려 연속성상에 있는 게 아닌가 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이 언어 습득에 있어서 그 natural order hypothesis를 보자면 그 문법 요소 학습을 할 때 그 문법 요소 학습은 예측 가능한 그런 자연적인 순서에 따라 습득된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grammar를 teaching하지 말 것을 오히려 주장합니다. 이것을 zero option이라고도 해요. Don't ever teach grammar. Zero option인데 실제 그러나 외국어 교육에 있어서는 실제적으로 의식적인 이런 학습을 하는 것도 도움이 분명히 되죠. 언제나 우리가 무의식적인 natural order를 기반으로 한 그런 implicit learning에만 의존하기에는 실제 학습의 상황에 있어 보자면 이런 의식적인 학습이 외국어 교육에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다 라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그 comprehensible input이라는 이 지금 학습자의 현재 수준보다 한 단계 높은 입력 자료, 이 개념은 이미 있었던 그 오스벨의 meaningfulness라는 개념과 흡사하지 않은가. meaningfulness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지식과 새로운 지식을 연결해서 학습이 이루어져야지 그 학습은 제대로 잘 이루어진다라는 것인데요. 따라서 이 I plus 1이라는 개념 자체도 abstract하고 또 이미 기존에 있는 개념과 흡사하지 않은가. 자, 이런 비판도 받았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역시 이 이해 가능한 입력, comprehensible input이라는 것이 이것은 이제 학습자의 능동적인 어떤 태도를 간과하는 assumption입니다. 밖에서 주어지는 거죠. 학습자가 스스로 해내는 그런 학습자의 능동적인 역할도 분명히 언어학습에서는 있는데 이 comprehensible input이라는 이 variable은 학습에 있어서 학습자가 취할 수 있는 능동적인 태도를 간과하는 경향이 있다 와 같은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자, 제2언어 학습을 여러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설명해내는지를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세 번째 cognitive perspective 보도록 하죠. 즉 인지주의자들이 이 언어 학습을 어떤 식으로 설명하는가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information processing으로 설명을 해요. 즉 정보 처리 과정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cognition이 들어오면 이제 brain, 두뇌, 또 컴퓨터의 그 information processing과 같은 자연 언어 처리 과정 이런 단어들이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information processing의 내용을 보자면 우리가 언어를 학습하는 것은 마치 information processing procedure를 거쳐서, 즉 정보 처리 과정을 거쳐서 자동적 정보 처리 능력을 얻게 되는 과정이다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보 처리라는 것을 그 개념에는 지금 슬라이드 제일 처음에 볼 수 있듯이 there is a limit to the amount of focused mental activity. 즉 우리가 언어 학습도 mental activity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특히 focused mental activity, 우리가 집중하는 어떤 이 정신적인 활동인데 이 집중할 수 있는 양에는 limit in at one time. At one time. 그러니까 한 번에 집중할 수 있는 정보에 집중할 수 있는 그 양에는 한계가 있다 라는 그 기본 가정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이 언어 학습에 있어서 그 언어 학습의 그 정보들을 어떤 식으로 처리해서 cognitively process가 되는지 그 procedure를 보여주고자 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몇 가지 개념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focused라는 단어, 두 번째 줄에 나오죠. 이 focused라는 단어가 이 focal과 peripheral 이 단어와 연관이 돼요. 즉 focal하다라는 것은 언어 형식에 집중적인 관심을 보인다. 자, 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면 focal 라는 이 단어와 또 언어 형식에 집중적인 관심을 보인다 라는 것이고요. 이것과 좀 versus 되어서 peripheral 자, peripheral, 언어 형식에 부수적으로 관심을 보인다. 자, 이런 용어들이 등장하고요. 또 하나는 이 다음에 나오듯이 여기 보면 automaticity. 자, 이런 용어들이 등장해요. 즉, automatic process냐, controlled process냐와 같이 언어 정보 처리 과정을 나누어서 말합니다. 먼저 controlled process라는 것은 처음에 익숙하지 않은 언어 형태를 배우고 사용할 때, 그럴 때 나타나는 한정적인 언어 수행 능력이에요. 처음에 익숙하지 않은 언어 형태를 배우고 사용할 때 나타나는 한정적인 언어 수행 능력이에요. 예를 들자면 형식적인 수업이 진행되어서 학습 자료가 처음 제시되었을 때 그때 학습자가 일시적으로 갖게 되는 언어 능력에 의한 정보 처리 과정이에요. 자, 이에 반해서 automatic process라는 것은 오랫동안 사용해서 익숙해진 상태로 한정된 지식에서 벗어나 자동화된 언어 수행 능력이에요. 즉, 연습에 의해서 일상적인 언어 능력이 되어 무의식적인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 정보 처리 과정이 automatic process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information processing으로 L2 learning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꼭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네 가지 개념어를 소개했습니다. 하나는 focal, 언어 형식에 집중적인 관심을 보이는 것. peripheral, 언어 형식에 부수적으로 관심을 보이는 것. 자, 우리가 또 controlled process, automatic process를 소개했는데요. 자, 우리가 이 언어 형식에 집중적인 관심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죠. 즉, ED, 과거 형태의 ED 형태를 배운다면 그 walked 등등 played와 같은 그 ED라는 그 언어 형식에 집중적인 관심을 보이면서 어떤 activity를 할 때도 있고 설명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focal attention을 주는 거고요. 반면에 우리가 언어 화자로서 좀 더 advanced learner가 되면 그런 ED 형태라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 automatic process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 ED라는 그 형태는 peripheral, 부수적인 관심으로 이제 이제 outside로 벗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language 지금 설명한 이 네 가지 개념어를 사용해서 지금 이 automaticity in language processing, 즉 언어의 정보 처리라는 것은 바로 이 자동화 과정이다. 즉 쉽게 말하자면 학습자는 초기에는 학습 자료 제시에 의해 그만큼의 한정된 언어 능력으로 정보 처리를 하는 과정을 겪지만 연습을 통해서 이제 영구적인 정보 처리 과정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knowledge를 declarative knowledge, what에 관한, 무엇에 관한 이 단편적인 지식들이 이제는 절차적인 지식으로 단언적 지식이 절차적인 지식, how to의 지식으로 정보 처리가 이동하는 그러한 측면들이 language learning에 들어갈 때 language processing을 통해 우리가 언어를 학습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이러한 지식들은 이제 재구조화, put it all together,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는 재구조화 과정을 통해서 장기 기억에 내재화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것은 마치 여러분 뭐 피아노를 칠 줄 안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운동, 뭐 수영과 같은 운동을 할 줄 뭐 자기 어떤 그런 기술이 있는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이제 뭐 하나 오른손으로 피아노 연습을 하고 왼손으로 반주 연습을 해서 부분 부분 연습, 집중적인 연습, controlled 된 연습을 하다가 그것이 너무나 익숙해지면 그런 전체적인 곡의 흐름으로 하나의 piece를 연주해낼 수 있고 또 수영을 할 때도 발차기나 숨쉬기와 같은 그런 focal attention을 주는 exercise를 하고 controlled 된 process를 거치다가 이것들이 너무나 익숙해지면 자유형 같은 경우, 그렇죠? 굉장히 automatic process로 일상적인 무의식적인 그런 과정으로서 이제 swimming이라는 그러한 행위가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 언어라는 것도 언어 습득이라는 것도 자동적 정보 처리 능력을 얻게 되는 과정이다. 그래서 초기 학습 자료가 제시될 때 굉장히 한정적으로 controlled 되어서 focal 어떤 attention을 주는 그 정보 처리 과정에 집중을 하지만 그것이 점점 점점 더 연습을 통해서 automatic process로 그리고 언어 형식은 peripheral한 것으로 좀 보는 그런 영구적인 정보 처리 과정으로 이동해 나가는 그 과정이 바로 자동적 정보 처리 능력으로서 언어 학습을 보는 관점입니다.
또 이러한 지식들은 결국 재구조와 restructuring을 통해 장기 기억에 내재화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러한 정보 처리 과정 중에 잠시 나타나는 현상이 apparent backsliding입니다. 즉 다시 과거의 그 학습의 모습으로 잠깐 돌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잠깐 보이기도 해요. 제가 지금 ED 그 형태소 습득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었죠. 즉 controlled mode로 또 focal mode로 ED를 집중적으로 학습하는 그 부분에서 벗어나서 이제 자동화 과정을 통해서 ED형이 잘 습득이 되고 또 불규칙형이라고 그러죠. Saw, see saw와 같은 이 saw의 형태도 같이 나오게 되는데 어느 순간 지금 보듯이 ed를 네, 규칙형이나 불규칙형이나 모두 붙여버리는 마치 ed의 형태를 이렇게 붙여서 그 overgeneralize 시키는 듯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이 형태를 backsliding이라고 하죠. 즉 규칙형과 불규칙형에 모두 쓰는 형태의 순간이 나오기는 하지만 향후 이 제대로 된 즉 see의 과거형은 saw 으로 다시 그 information processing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따라서 이 정보 처리는 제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오늘 과제는 간단한 Quiz입니다. 풀어서 저에게 제출해 주세요. Thank you for your listening.